네, 자, 이번에도 네, 아주 재미있는 마술을 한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즘 굉장히 또 날씨가 더운데 음료수 많이 드시죠?
네.
네, 어떤 음료수 좋아하세요?
저는 아, 아 좋아합니다.
아, 아, 네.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줄임말이죠. 아, 아, 저도 다 알고 있습니다. 네. 신세대예요. 네. <laughs> 자, 그래서 제가 이 아아 먹을 때 필요한 물건이 있는데 혹시 뭔지 아세요?
빨대?
아, 그렇죠. 빨대가 있어야 이제 맛있게 이렇게 시원하게 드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마술사들도 이제 항상 이제 빨대를 가지고 다닙니다. 근데 이제 뭐 이제 몸에 소지한 게 아니라 이렇게 공중에 그냥 이렇게 안 보이는 상태로 이렇게 놓는 거예요.
음,
네. 그럼 이제 아무 때나 이렇게 가져가서 쓸 수 있는 거죠.
오, 좋네요.
이게 굉장히 많은 물건들이 다 실제로 있는 겁니다.
어, 그래요?
네. 네. 보이시나요?
아니, 네.
안 보이세요? 어, 저는 다 보이는데.
저기 뭐 있어요?
이게 이제 오징어 땅콩.
아, 저거 맛있겠다.
<laughs> 자, 어쨌든 네, 제가 그래서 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원하게 드실 때 필요한 빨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아, 빨대 여기 있다. 보이시나요, 빨대?
아니요.
안 보여요? 이거 안 보이세요? 안 보이시는구나. 좋습니다. 그럼 제가 이 빨대를 여러분이 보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빨대를 이렇게 잘 잡아서 불고 신호를 주면은
어?
빨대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. 빨대 마술이었습니다.
완전 팽팽한데?
와.
응.